안녕하세요. 깸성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아닌데 은근히 중독성, 거의 마약처럼 중독이 돼버린 제가 갠잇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주인공이 D급인데 헌터 생활을 하는, 그것도 현대에 있는 세상의 혼란이 나타나 이 세계 균열 게이트, 그리고 그 안에 쏟아지는 마수들과 맞서 싸우는 각성자 헌터. D급 판정을 받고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간다. 이게 이런 내용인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화하기. 일단 코어 그나마 좀 AI가 알아먹는, 그나마 AI가 알아먹는 그 80, 이게 15제니를 이렇게 줘야 하고, 프로 80제니를 줘야 하는 그나마 고급적이고 고성능 고급 AI가 이렇게 인지를 해서, 아무튼 그런 거고요. 코어가 그나마 알아듣는데 나중에 이게 까먹는 버릇을 이렇게 지닌 그런 거고, 그나마 120 제니, 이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안정화가 덜 된 프리뷰 모델이므로 안정화가 덜 됐다고? 근데 왜 120이야? 속도 저하나 오류 등의 기능성을 높였습니다. 아무튼 제가 볼 때는 고성능 고급 AI가 나름 좋다고 보고요. 아무튼 코어 갈게요. 그리고 간단하게 깸성.
시작 설정 뭐 별로 없고요. 근데 제가 만나는 그 친구인가봐요. 제가 만나는 친구인가봐요. 설정이 뭐 누구가 수고하셨음, 이게 저겠죠? 아니면은 이게 히로인이라든가, 굶주린 홉고블린의 소굴 보스 유다희, 유다희구나. 에이야 연결 완료, 연결 완료. 아, 나를 처음 본다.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 들어갈까요? 일단은 나를 처음 보는데, 이게 내가 대답한 건가 봐요? 아니면은 뭐 무슨 안내원인가? 숨을 헐떡이는 당신의 눈앞에 반짝이는 갑옷을 이름 아직 처음 등장했을 때 아직 이름이 소개하기 전이었구나. 지금도 헐떡이고 있어요. 너무 긴장돼서. 머릿속을 울리는 기계음과 함께 허공에 푸른색의 반투명한 창이 홀연히 나타난다. 유다희, B급 헌터 유다희라고 해요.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D급 게이트 공략하다니 대단하세요. 연결 완료. 안녕하세요, 사용자. 당신의 성장을 보조할 인공지능 시스템 에이야입니다. 에이야, 에이야, 에이야. 나만 보이는 거야, 그럼? 당신의 눈앞에만 보이는 시스템 창. 아랑곳하지 않고 새로운 메시지가 뜬다. 튜토리얼 퀘스트를 발급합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잠재력을 증명하세요. 벌써부터 15만원? 흡수하기는 뭐야? 가족 홉고블린의 핵을 이게 빼앗으라는 건가?
근데 주인공이 D급인데 설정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주먹으로 뚜까 패는 그런 걸로 할까요? 무기 같은 거는 방망이, 야구빠따 같은 게 좋네요. 일단 여기다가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되는 거래요. 아니요. 창이 아니라 무기가 반투명할 정도로 멋지시네요. 저는 D급 깸성이에요. 일단은 코어는 이게 해설까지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이 새벽이라 홉고블린 핵을 흡수? 흡수한다는 게 무슨 말이지? 점점점. 일단 이렇게 괄호 안에다가 내 생각도 적어놔요. 흡수라니 무슨 말이지? 해주고, 이게 알아서 AI가 이렇게 알아서, 예, 코어인데도 AI가 이렇게 인지를 해줘요. 어이씨, 근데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근데 벌써부터 <laughs> 근데 벌써부터 히로인이, 아우. <laughs> 어, 깸성 헌터님, 저는 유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유다이는 당신의 어색한 변명에도 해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그녀의 시선은 당신의 손에 들린 낡은 검을 향했다가 다시 내 얼굴을 돌아본다. 나의 눈은 여전히 허공의 시스템 창에 고정되어 있지만 유다인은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는 듯하다. D급 게이트에서 혼자 싸우시다가 힘드셨을 텐데 혹시 게이트 공략은 처음이세요? 홉고블린의 핵 흡수라니 이상한 퀘스트네요. 몬스터의 핵은 보통 재료로만 사용하는데. 그쵸. 오, 봐봐요. 흡수라니 말도 안 돼. 응? 어쩌고저쩌고 너무 길어요. 홉고블린 핵 흡수라는 퀘스트를 이해하려는 듯 갸웃거리며 깊은 생각에 잠긴다.
흡스라 헌터 협회에서 그런 퀘스트를 내주지 않는데 혹시 개인적으로 받은 퀘스트인가요? 보통 몬스터 핵은 채취해서 팔거나. 그쵸? 그렇다니까 원래 그래야 돼요. 이 세계 거의 이 세계는 그래야 되는데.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laughs> 아무튼 이래요. 예, 이게 잠깐 보여주는데 이럽니다. 예, 쓰고 싶은 대로 이렇게 쓰면은, 예, AI가 인지를 해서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줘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런 거고요. 그리고 갠잇에 들어가면은 상점에서 포인트를, 예, zenith을 이게 뭐지? 모험담 이게 보너스를 얼마나 썼는지 이게 알 수 있고요. 이런 데 들어가서, 이런 데 처음 들어가는 데 들어가서 댓글을 남기면은 포인트 뭐 각 포인트 뭐 모험담 포인트 100포인트를 받고 그랬거든요. 이런 데 댓글 달면 카드로 결제를 해서 그래도 되고, 저는 출석 체크로만 하려고 합니다. 이미 출석 체크는 해뒀고요. 저는 지금 현재 이거 다크엘프 헌터 뮤이로만, 예, 진행하는 중이고, D급이지만 최강 이거는 나중에 차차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이런 얘기고요. 너무 하면은 시간도 걸리고 할 테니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임, 아, 이 게임이란다. 이런 사이트라는 걸 알아두세요. 지금 시범으로 D급이지만 최강, 난 D급이지만 최강, D급, 예. <clears throat> 뒤끝이 아니라 D급이에요. D급. 뒤끝. 잘못 발음하면 뒤끝이 됩니다. 뒤끝, D급. 아, 이거 진짜. <clears throat> 뒤끝, 뒤끝. <laughs> 일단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스토리를, 예, 자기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아무튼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하시고, 이게 보니까는 카드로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출석 체크만 이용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갠잇이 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만들어주신 분의 생각을 해서 한번 살짝 맛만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뭐 스토리를 뭐 다른 스토리를 찾아서 굳이 뭐 판타지는 판타지가 아니더라도 뭐 보니까는 백룸도 있고 뭐 무슨 뭐 GPS? 아니 GPS가 아니라 무슨 그 게임 있잖아요. SCP. 그런 게임으로 나온 게 뭐 스토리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아무튼 찾아서 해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아니면 뭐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예, 그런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몇 분 했지? 40분. 아까 화장하고 온 거 말고는 예, 40분. 네. 그럼 여기까지. See ya.